신라의 늦은 밤, 진흥왕은 숙명왕후의 처소에 있었다. 왕후는 자주 영흥사에 간다며 사라지곤 했다. 같은 태후에서 태어나 억지 부부가 된 왕은 왕후의 폐위를 고민했으나 태후와 왕후 생부의 눈치를 보아 포기했다. 이날 헝클어진 모습으로 돌아온 왕후를 보고 진흥왕은 크게 분노했다. 왕후 숙명은 사랑 없는 왕실에서 외로움에 떨다가 영흥사에서 이화랑을 만났다. 이화랑은 피부가 부드럽고 꽃처럼 미소 지었으며 음률과 문장에 능했다. 숙명이 궁을 나가지 못하자 이화랑이 대담하게 왕후의 침실로 스며들어 사랑을 나누며 숙명은 이때 약사부를 보았다. 결국 꽃미남을 따라 야반도주하며 태후의 도움으로 군사들에게서 구출되었다. 이들은 영흥사에서 왕이 허락하여 평범한 삶을 살았다. 절마당에 봄볕이 가득할 때 이화랑과 숙명 사이에서 원광이 태어났다. 원광은 이화랑의 미소와 숙명의 눈을 가졌다. 후에 원광은 화랑을 위해 세속오계를 만들게 된다.